속삭이는 바람 따라 이야기가 흐릅니다.
오늘도 이야기 나루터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녀는 매일 무덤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그녀의 하루였지요. 왜 그랬을까요? 자, 이제 그 시간 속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그 시절 마을 끝자락 언덕 아래 집 한 채가 있었습니다. 넉넉하진 않지만 사는데 부족함 없던 집, 그 안에는 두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자식을 누구보다 아끼는 어머니 윤숙과 그 어머니를 늘 웃게 하던 다정한 아들 한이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아까 장에 갔다가 생선이 싱싱해서 사왔어요. 생선구이 맛있게 해드릴게요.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뭇국도 시원하게 끓여드릴게요.
그래. 그럼 오늘 저녁은 내 아들이 해주는 밥 한번 먹어보자꾸나.
이 집에는 늘 온기가 감돌았습니다. 마루에는 따스한 햇살이 들었고 마당에서는 한이가 읽는 책 소리가 바람을 탔습니다.
사람 복 중에 자식 복이 최고라는데 윤숙이 그 복을 받았지.
맞아요. 한이 보면 저리도 속 깊고 살뜰한 아들이 또 있겠나 싶어요.
이웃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이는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아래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가난하다고 투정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손수 나무를 패고 물을 길어오고 밤이면 등잔불 아래에서 책을 읽으며 어머니께 하루를 들려주는 아이였습니다.
이번 과거에 꼭 급제해서 어머니를 편히 모시겠습니다.
그 말에 윤숙은 웃었습니다. 눈가의 주름이 햇살에 살포시 번지듯 피어올랐습니다.
이 애미는 우리 한이가 몸 건강하게 좋은 배필 만나서 잘 사는 게 꿈이다. 과거 시험도 좋지만 내 몸부터 잘 챙겨야 한다.
네, 어머니, 몸 잘 챙기겠습니다. 그러니 어머니도 제가 없는 동안 부디 건강히 지내세요.
세상에 이보다 다정한 모자는 없었습니다.
어머니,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등짐 하나를 메고 길을 나선 한이는 아침 첫 달 울음소리와 함께 집을 나섰습니다. 어머니 윤숙은 문 앞에 서서 오래도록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다 혼잣말처럼 중얼댔습니다.
그래, 다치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그리고 석 달 뒤 한양에서 놀라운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한이가 이번 과거 시험에 급제했다던데?
마을 어귀에서 장터까지 모두가 들썩였고 작은 축하 잔치까지 열릴 정도였습니다.
이웃 사람들은 윤숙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기재 한이 덕에 윤숙이 살림이 폈구나.
그렇게 속 깊고 어질던 아이가 과거에 급제까지 하고 뭐 하나 빠질 데가 없지.
윤숙은 그 말을 들으며 연신 눈물을 훔쳤습니다.
내 자식이 그 먼 곳까지 가서 이름을 올렸다니 고맙고 또 미안하구나.
그날 밤 윤숙은 등잔불 아래에서 편지를 한 통 썼습니다.
한이야, 이 애미는 내가 자랑스럽다. 그 먼 곳에서 홀로 얼마나 애썼겠니. 내가 여기 돌아오면 우리 아들 좋아하는 고기전 만들어줄게. 부디 몸 성히 돌아오너라.
하지만 며칠 후 동네에 어귀의 슬픈 소식이 퍼졌습니다. 수레 하나가 천천히 마을로 들어왔고 그 위에는 흰 천으로 덮인 시신 하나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 뒤에는 고개를 숙인 한양관리 하나가 묵묵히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윤숙이 아들 한이래.
누군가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순간 윤숙은 그 자리에 무너졌습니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저건 내 새끼가 아니야. 이 애미는 내가 돌아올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그 누구도 윤숙에게 감히 말을 걸 수 없었습니다. 잠시 후 한양에서 온 관리가 조심스럽게 전한 편지 한 통. 그것은 한이의 벗이자 함께 과거에 급제한 윤 씨가 보낸 것이었습니다. 윤숙은 떨리는 손으로 그 편지를 펼쳤습니다.
한양 정월 스무둘날 윤숙 어머님께 한이가 마지막까지 지켜내고자 했던 사람의 부탁으로 이 글을 씁니다. 한이는 지난달 관가에서 쫓기던 한 사내를 우연히 구해주었습니다. 그 사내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도망치던 양민이었고 한이는 그를 숨겨주고 관아에 찾아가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그 일로 오히려 모함을 받아 신문을 받던 중 탈진하여 그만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어머님, 한이는 끝까지 바른 길을 택했습니다. 남을 살리고자 했던 그 선택이 어쩌면 그의 마지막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부디 아드님의 넓은 마음과 깊은 뜻이 세상에 오래오래 남게 해 주십시오. 삼가 깊은 애도를 전하며 한이의 벗 머리 숙여 올립니다.
한이의 시신이 수레에 실려 도착한 그날 이후 윤숙은 마당에 주저앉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한이의 신발을 놓아두고 한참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않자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며 미음을 끓여 그녀에게 갖다 주기 시작했습니다.
자네, 이렇게 먹지 않으면 어찌하려고 그러나 한 술이라도 먹어보시게.
그녀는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어떤 말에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울지도 말하지도 않았죠. 혼이 빠진 사람처럼 하루 종일 마루에 앉아만 있었습니다.
윤숙이네 또 안 먹었대. 어쩌려고 그러는지.
저러다 큰일 나겠소. 눈빛도 풀려 있고 멍한 사람처럼 가만히만 있어.
차마 말을 잇지 못하고 안타까운 시선으로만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는 그 누구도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어느 날부터인가 윤숙은 무거운 걸음으로 집 뒤편 솔숲 아래 한이의 무덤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무덤 앞에 앉아 마치 아들이 거기 살아있는 것처럼 일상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이야, 오늘은 국을 좀 짜게 끓였단다. 내가 있었으면 물 좀 더 타달라 했겠지? 동네 뒷산에 벌써 복숭아꽃이 피었더라. 내가 어릴 적 거기서 참 많이 놀았었는데. 한이야, 오늘은 마을 청년 하나가 내게 인사를 하더구나. 괜히 내 목소리 같아서 가슴 한켠이 저릿해졌단다.
그 말은 바람에 실려 흩어졌지만 그녀는 마치 대답이라도 들은 듯 작게 고개를 끄덕이곤 했습니다. 그 무덤 앞에서의 대화가 그녀에게는 하루를 버틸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가끔 뒷산을 지나다 혼잣말을 하고 웃고 울고 있는 윤숙을 멀리서 보았습니다.
또 저리 앉아 울고 있네.
으이구, 딱해서 못 보겠네.
말도 못 붙이겠어. 괜히 건드렸다가 또 무너질까 봐.
그래, 일단 지켜보시구려. 자식 잃은 애미 속이 그게 속이겠어.
그녀의 삶은 지나치게 조용해서 더 슬펐고 누구도 위로할 수 없어서 더 안타까웠습니다. 그해 겨울, 바람이 유난히 매서운 어느 날이었습니다. 솔잎 사이로 바람이 스치며 마치 누군가 흐느끼듯 긴 숨결이 흘렀습니다. 윤숙은 여느 때처럼 아들의 무덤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품에 안은 따끈한 밥 한 그릇, 그 위로 오래 눌러 담은 그리움이 번지듯 그녀의 입가엔 옅은 웃음이 스쳤지만 몸은 힘을 잃은 듯 떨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눈을 감은 채 바람결에 몸을 맡긴 모습은 마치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 같았습니다. 그녀를 발견한 이는 낯선 사내였습니다. 산길을 지나던 그는 나뭇가지 사이로 흰 옷자락이 보였고 그 직감에 이끌려 다가간 것이었습니다.
이보시오.
괜찮으시오?
그녀는 겨우 눈을 떴습니다. 희미한 시야 속에서 사내의 얼굴을 어루만지듯 더듬었습니다. 그녀의 기억 속 그 아이의 모습과 겹쳐졌습니다.
한이니?
그녀는 오래도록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눈앞의 사내가 누구든 그녀는 단번에 알아보았습니다.
한이야.
오랜 기다림 끝에 바람 소리도 시간도 그녀의 확신을 흔들 수 없었습니다. 그 사내는 틀림없이 그녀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 왔구나, 한이야. 이렇게 살아서 돌아와 주었구나.
수없이 꿈에서 불러보았고 눈을 감으면 어김없이 떠올랐던 그 얼굴. 그녀는 눈시울을 붉히며 떨리는 손으로 사내의 얼굴을 어루만졌습니다. 오랜 그리움이 깃든 어머니의 따스한 손길이었죠.
그래, 이 애미는 언젠가 내가 이렇게 돌아올 줄 알았다.
방금까지 눈앞에 쓰러져 있던 여인이 자신을 아들이라 부르며 얼굴을 어루만지자 사내는 한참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한이가 아닙니다.
그 순간 마치 짧은 바람이 지나가듯 윤숙의 얼굴에서 모든 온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그의 눈을 바라보다가 입술을 달싹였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눈동자가 풀리며 휘청거리더니 그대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내는 놀라 달려가 그녀를 받쳐 안았습니다. 그녀의 몸은 축 처져 있었고 식은땀이 이마에 맺혀 있었습니다. 그는 급히 그녀를 업고 산길을 내려왔습니다. 낮게 깔린 안개 속에서 그의 숨소리와 바람 소리만이 들렸습니다. 그녀의 집으로 돌아온 그는 그녀를 방 안에 눕히고 두 손으로 물수건을 적셔 이마를 식혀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열이 올라 흐릿해진 정신 속에서도 아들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한이야, 가지 마. 이 애미 혼자 두고 가지 마.
그 말에 사내는 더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병든 여인을 돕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끝이 자꾸만 자신의 소매를 붙잡고 놓지 않았고 그 밤을 지나고 나서야 그는 알게 됐습니다. 자신이 더는 떠날 수 없다는 것을. 그날부터 그는 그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찬장을 정리하고 장작을 패고 아궁이에 불을 지피며 조용히 그녀 곁을 지켰습니다. 그녀는 눈을 떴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다시 쓰러지기 전처럼 그를 아들처럼 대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도 더 이상 그녀의 믿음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잠시만 머물다 떠나면 되는 일이라 생각했었죠. 하지만 그 집 안에는 어딘가 마음을 놓게 만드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한이야, 일어났니?
밥 먹자.
뜰을 쓸며 그녀는 익숙한 듯 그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루에 앉아 해를 바라보며 뜨개질을 하는 그녀의 뒷모습, 정갈하게 정돈된 부엌, 따뜻한 밤 냄새가 감도는 안채, 그 모든 풍경은 그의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왜인지 모르게 발걸음을 멈추고 싶어졌죠. 한참 동안 하늘을 바라보던 그녀가 말했습니다.
한이야, 오늘은 눈이 올 것 같구나. 내가 어릴 땐 눈이 오면 그렇게 들떠 하곤 했었지. 내일 아침엔 눈사람을 만들까? 그때처럼?
사내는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그 풍경 하나하나가 마음 깊은 곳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햇살이 가득 든 방 안에서 그녀는 접어두었던 보자기를 천천히 풀었습니다.
이 애미가 만든 거야. 꼭 입혀주고 싶었어.
그녀는 손바느질 자국이 고스란히 남은 저고리와 바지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한번 입어볼래? 내가 돌아오면 이 옷부터 입혀야지 늘 생각했단다.
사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 옷을 받아들었습니다.
네, 입어볼게요.
잠시 후 옷을 입고 나온 사내를 그녀는 흐뭇한 미소로 바라보며 말했죠.
정말 잘 맞는구나. 다행이네. 우리 아들에게 따뜻하게 입히고 싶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사내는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고 그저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겨울이 물러가고 눈이 녹아내릴 무렵 그 집에는 다시 따뜻한 냄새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내는 아침마다 장작을 패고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 윤숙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 손길은 서툴렀지만 정성스러웠고 그녀는 물바가지를 받아들며 말했습니다.
이젠 물도 척척 뜨는구나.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상 푸짐하게 차려드릴게요. 잠시 계세요.
부엌에 선 사내는 음식을 만드는 손끝은 어설펐지만 그 마음만은 정성이 가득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사내가 문득 말했습니다.
예전부터 저랑 해보고 싶었던 거 있으셨어요?
그녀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조심스레 마치 오래 담아둔 말을 꺼내듯 입을 열었죠.
그냥 내 손잡고 장터에 한번 나가보고 싶구나. 그리고 밤마다 너의 책 읽는 소리를 듣고 싶어.
그 말을 들은 사내는 다음 날 그녀를 데리고 장터로 향했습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려앉은 날, 두 사람은 나란히 걸으며 북적이는 장터를 둘러보았습니다. 오랜만에 사람들 사이를 걷는 그 길엔 오래 잊고 있었던 사람 냄새가 묻어 있었죠. 장터 한 귀퉁이 엿장수가 긴 나무틀을 두드리며 소리를 내자 그녀는 다가가 엿 한 줄기를 받아 사내에게 건넸습니다.
한이야, 이거 좀 먹어봐라. 네가 참 좋아하던 거야. 어릴 적엔 이거 물고 다니면서 이 빠질 때까지 안 났었지.
그녀가 엿을 건네며 웃자 사내는 고개를 숙이며 따라 웃었습니다. 조금 뒤 떡을 찌는 김이 피어오르는 앞에서 그녀가 말했습니다.
한이야, 저 떡도 한번 먹어볼래? 너 꿀떡 좋아하잖아.
사내는 떡을 입에 넣고 웃으면서 말했죠.
달콤하고 맛있네요.
장터 끝 약과를 파는 노점상 앞에 다다랐을 때 사내가 이번엔 그녀에게 먼저 건넸습니다.
약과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녀는 한입 베어 물며 웃었습니다.
정말 맛나는구나.
그렇게 두 사람은 장터를 돌며 오랜만에 서로의 마음에 따뜻한 추억을 하나씩 쌓아갔습니다. 그날 저녁밥을 먹고 난 후 사내는 자리에 앉아 보자기 하나를 풀었습니다. 그 안에는 새로 산 고무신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지금 신고 계신 고무신이 많이 낡았더라고요.
그녀는 신발을 꼭 쥔 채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참, 내가 그런 것도 다 보고 있었구나. 고맙구나. 정말 고마워.
그녀와 그를 보는 사내의 눈빛엔 따뜻한 무언가가 스며들었습니다. 어느덧 밤이 깊어졌고 사내는 윤숙 곁에 앉아 등불 아래에서 책을 읽어주었습니다. 한때 한이가 하던 그 모습 그대로였죠.
이건 예전에 내가 자주 읽어주던 책인데.
네. 아까 이 책 좋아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녀는 웃었습니다.
책 읽는 목소리가 예전보다 더 좋아졌네.
그는 부끄럽게 웃으며 책장을 넘겼습니다. 그렇게 윤숙은 아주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은 윤숙이 햇살 가득한 마루에 앉아 한이를 불렀습니다.
한이야, 이리 나와 보렴. 예전엔 말이야. 내 손톱도 내가 이렇게 깎아줬었지.
그녀가 작고 낡은 가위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곤 사내의 손을 조심스레 잡아 마치 어린아이 다루듯 손톱을 다듬어 주었습니다. 사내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았죠.
아주 깨끗해졌구나.
이번에는 제가 해드릴게요.
그녀는 눈을 감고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참 좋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행복이야.
그날 저녁, 그녀는 부엌일을 하면서 예전처럼 콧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작고 낮은 목소리였지만 그 안엔 분명한 생기가 실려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그녀는 이불을 덮고 누운 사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이야, 오늘 밤은 이 애미가 자장가를 불러주고 싶구나. 내가 아주 좋아하던 그 노래 말이다.
사내는 눈을 감은 채 말했습니다.
네, 좋아요.
그녀는 사내의 머리카락을 살며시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그의 어깨를 토닥이며 오래도록 입속에 담아두었던 그 멜로디를 하나하나 꺼내어 불러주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달빛처럼 부드럽고 바람결처럼 따뜻했습니다. 사내는 그 소리를 따라 숨을 고르며 그 어느 밤보다 편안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해온 어머니와 아들처럼 조금씩 일상을 나누며 살아갔습니다. 사내는 늘 다정했고 윤숙은 그 다정함 속에서 서서히 안정을 되찾아갔습니다. 어느새 그녀의 눈빛에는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생기가 다시 피어났습니다. 한동안 불 꺼진 듯 쓸쓸했던 그 집 안에도 조금씩 따뜻한 숨결과 웃음이 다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늘 걱정하던 이웃들은 어느 날부터인가 달라진 윤숙의 얼굴빛을 보며 하나둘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집 말이야. 낯선 사내 하나 들인 뒤로 사람이 딴 사람이 됐어.
글쎄 말이야. 맨날 다 죽어가는 얼굴 하고 있더니 저번에 보니깐 웃고 있더라고.
나도 너무 놀라서 뭔 일인가 봤더니 어떤 젊은 사내랑 같이 있던데?
사람들의 목소리는 처음엔 경계였지만 이내 그 말 끝엔 안도의 기색이 실려 있었습니다.
나도 그 모습 보는데 괜히 그 집 아들 생각이 나더라고.
그러게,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더라고.
나도 이런데 윤숙네 마음은 오죽하겠어.
그래도 정말 다행이구려.
저 사내가 사람 하나 살리는 거지 뭐.
하지만 누구도 사내에 대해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집 굴뚝 끝에서 사람 사는 숨결처럼 따뜻한 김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을요. 그날 해가 기울 무렵 사내는 마루에 앉아있던 윤숙 앞에 다가갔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던 그는 무릎을 꿇고 말을 했습니다.
저 내일 아침 한양으로 다시 떠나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그녀의 어깨가 조금씩 떨리고 있었습니다.
꼭 가야만 하니? 조금 더 있다 가면 안 되겠니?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가에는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나도 참 많이 고마웠다.
그 말에 사내는 잠시 숨을 고르듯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윤숙은 다시 천천히 고개를 들어 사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래도 떠나기 전날 이렇게 말해줘서 고맙다. 가기 전에 밥은 꼭 먹고 가거라. 떠나는 길 마지막 밥 한 끼 먹이고 보내고 싶구나.
사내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 어둠이 채 걷히지 않은 새벽녘, 윤숙은 일찍 잠에서 깨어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동안 아껴두었던 마른 조기 두 마리를 꺼내 노릇하게 구웠습니다. 한이가 좋아하던 고기전과 동태전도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정갈이 부쳐냈습니다. 국에는 고기를 듬뿍 넣었고 그 어느 때보다도 푸짐하고 정성스럽게 한상을 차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내가 마루에서 발소리를 내며 일어났고 부엌 앞에 멈춰 섰습니다. 그를 바라본 윤숙은 말했습니다.
오늘 너의 생일이란다. 축하한다. 우리 아들, 이 애미가 우리 아들 좋아하는 동태전과 고기전도 했어. 어여 먹자.
사내는 그 말을 듣고 한동안 가슴 벅찬 눈으로 상을 바라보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런 상은 처음 받아보네요.
그래, 많이 먹어라. 오늘만큼은 든든히 먹고 좋은 날로 기억하자.
사내는 국을 한 숟갈 뜨고 고기전을 입에 넣었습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정성과 향에 목이 메는 듯 수저를 내려놓고는 가만히 눈을 감았습니다.
왜, 맛이 없니? 간이 안 맞아?
사내는 그 따끈한 국물의 온기를 가슴으로 삼켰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떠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태어나서 먹어본 밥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윤숙은 잠시 웃다가 고개를 돌려 부엌 쪽을 향했습니다.
그럼 다행이구나.
그녀는 등을 돌린 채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숨결 끝에 묻어난 떨림은 마치 오래도록 꼭 참고 있던 울음 같았습니다. 사내는 등을 돌린 그녀를 바라보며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잠시 후 사내는 자리에서 일어나 마루 끝에 놓여있던 보찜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 말에 윤숙은 아주 오랫동안 사내의 얼굴을 바라보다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어서 가거라. 많이도 머물렀지.
그녀는 그 말 외에 아무 말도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붙잡지 않았고 이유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담담함 안엔 수천 번 스스로를 다독인 마음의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내는 고개를 들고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다가 입술을 꼭 다문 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머무는 동안 참 따뜻했습니다.
윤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덕분에 내가 다시 밥을 지었고 다시 웃었어. 고맙다.
그리고 그녀는 다가와 사내의 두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말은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손의 온기만으로도 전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했습니다. 사내는 그녀를 바라보며 큰 절을 올렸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
그래, 잘 가거라.
눈가에 눈물이 맺힌 그녀를 사내는 꼭 안아주었습니다.
고맙구나.
그가 대문 밖을 나가려는 찰나 윤숙의 눈가에서 오래 참아왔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바람에 스치는 듯한 작은 떨림. 하지만 너무도 깊은 슬픔이었습니다. 사내는 발걸음을 멈추고 다시 윤숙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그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윤숙은 그 품 안에서 어린아이처럼 어깨를 떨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고마워.
그들의 작별은 울지 말라는 말도 다시 오겠다는 약속도 없었습니다. 다만 서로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머물게 될 그리움 하나만 남긴 채 이별을 맞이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오랜만에 아들의 무덤에 앉았습니다. 부드러운 눈빛을 띤 채 고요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래, 이제 너를 보낼 수 있겠구나. 미안하다. 이 애미가 너를 끝내 놓지 못하고 있었어. 그래도 날 다시 찾아와줘서 정말 행복했다. 내 아들아.
사내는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며 나지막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이제 저 없어도 밥 잘 챙겨 드시고 지금처럼 웃으시면서 건강히 지내십시오. 저는 이제 진짜 떠납니다. 어머니의 아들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꼭 어머니의 아들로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그날 이후 그 사내는 다시는 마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윤숙의 집 굴뚝에선 사람 사는 온기 같은 연기가 피어올랐고 그녀의 얼굴엔 오래간만에 찾아온 평온한 미소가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집엔 한동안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시간이 머물렀노라고 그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돌아오지 못한 아들이 어느 겨울날 다시 어머니 곁을 다녀갔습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 마음만이 알아보는 재회였죠. 사랑은 끝내 붙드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이별 끝에서 남겨진 마음 하나가 다시 그 집을 살아 숨 쉬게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한 줄기 온기처럼 스며들었기를 바래봅니다. 사랑합니다. 이야기 나루터였습니다.